물 주세요.
네.
발사. 네. 난초는 이제 낮에 하루 종일 일하고 밤에 이제 기공을 열어요.
네.
그래서 밤에 와서 시원하게 물 주는 주인을 제일 좋아해요.
아, 예, 예. 저,
낮에는 입을 닫고 있는데 막 숟가락으로 막 물을 떠먹이는 거야. 그거 안 좋겠죠, 그죠?
아, 그렇죠.
그리고 낮에는 이제 온도가 많이 올라가 있잖아요. 햇빛 쬐고 이러니까.
그렇죠.
근데 난초가 기본적으로 사는 곳이 밤에는 약간 서늘하고 시원한 곳이에요.
네.
그러면 그렇게 손 이렇게 안 해줘요. 편안하게 이렇게.
아, 예.
그러니까 밤에 이렇게 와서 물 주면서 몸이 갖고 있는 온도를 시원하게 식혀주는 게 좋겠죠.
네.
예. 그런 게 이제 훨씬 더 엽육도 좋아지고 엽태도 좋아지고, 네.
음,
이렇게 물을 시원하게 비 오는 날 빗소리 맞으면서 이렇게 물을 너무 흠뻑 주지 말고요.
네. 빗소리 맞으면서, 네.
겉에만 이렇게 살짝 젖을 정도로 스프레이 해주면 됩니다.
네.
요 밑에 있는 것들도 이렇게 해서 상대 습도를 좀 높여주고요.
음,
상대적으로 물을 못 먹은 애들을 물 주는 게 상대 습도죠.
네.
네, 이렇게 해서 주고 여기도 이렇게.
<laughs>
네.
시원하겠습니다.
네.
갈증을 느꼈을 텐데.
그러니까요. 난초는 보물이죠.
네.
솔직히 뭐 다 금강금, 뭐 부귀전, 뭐 이렇게 치보 이렇게 보물의 보자 들어가 있고, 금강보 보물된 거 아시죠?
네. 알고 있습니다.
금모단 금이 됐고, 그죠?
금.
다 이렇게 단어 자체가 다 그렇죠.
다 그 귀한 단어들인 것 같습니다.
뭐 구슬옥자가 들어간다. 옥금강 구슬옥자에다가 다 금가, 옥가, 그죠?
네. 네.
부와, 예, 이런 단어들이 들어간 거라 항상 우리가 난초 이름을 얘기하면서 부자들이 쓰는 단어나 부자의 이런 말들을 쓰게 되죠.
보아, 보. 네. 그렇습니다.
네, 그래서 뭐 이게 계속 난초를 키우다 보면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맞습니다.
네, 항상 뭐 황제 얘기를 하고 권력과 풍요와 부를 얘기하잖아요, 그죠?
네.
천간이라든지 뭐 백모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, 네, 아주 명품 난초들이 비를 맞아서 아주 이뻐졌습니다. 네, 아주 그죠?
너무 이쁩니다. 밤에 와서 보니까 더 이쁩니다.
그렇죠? 네, 밤에 피는 장미가 아니고 밤에 피는, 네, 부귀전.
네. 앞에는 난초.
네, 네.
너무 이쁩니다.
자, 이제 가시죠.
네.
너무 많이 주면 또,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아, 아닙니다.